영남알프스 가려다가 소백산 갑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요.
600m 앞 서울 조자이시에서
지금 여기가 어의곡 탐방지원센터거든요. 지금 오늘 어디를 가냐면 소백산 꼭대기를 갑니다. 지금 요렇게 올라가서 비로봉 여기까지 가는 겁니다. 비로봉 갔다가 다시 내려와야죠. 별게 다 있어요. 저기 시원하게 흐르죠? 아, 깨끗하다. 지금 한 1km 정도 걸어 올라왔는데요. 제가 점심을 안 먹고 올라와갖고 저기 김밥도 포장해 갖고 디저트도 준비했고 간식도 준비했는데 올라가면서 먹어야 되겠어요. 자, 힘이 막 딸리는데요. 저는 확실히 밥을 안 먹고 올라오니까 밥 먹어야 되는데 밥 먹을 장소가 마땅치가 않습니다. 배고파 안 되겠어. 그냥 김밥 먹어야지. 여기서 돌 위에 돌 틈 조심하셔야 됩니다. 뱀이 나올 수도 있어요. 시원하다. 이게 지금 막 물이 낙수하면서 이게 바위에 부딪히면서 이게 막 물방울이 그 공기 중으로 퍼지거든요. 제 그 피부, 얼굴 뺨에 촉촉하게 묻어나는 게 기분이 되게 상쾌해요. 산뜻 내 피부에 수분 보충. 이런 데 살면 진짜 피부 깨끗해지겠다. 아토피 그런 것도 없어지고.
이게 이렇게 이끼가 많다는 건 항상 서늘하다는 거죠. 습기도 많고 선선한 날씨. 옆에 바로 개구리라서 봅니다. 물이 항상 떨어지면서 바위에서 부딪히면서 물방울이 하나씩 하나씩 생겨서 공기 중에 떠다니면서 이렇게 근처에 바위들, 나무, 식물들한테 이렇게 수분을 공급받고 있다는 얘기요. 아, 나 너무 똑똑한 것 같아. 이제 조만간 낙엽 밟는 소리가 좋을 시기가 이제 오는 거예요. 낙엽이 땅에 떨어져서 수북하게 쌓여서 그걸 밟는 바스락바스락 소리, 그때가 곧 옵니다. <clears throat> 아직 목감기가 다 나온 건 아니고요. 숨 쉬는데 조금 힘든 감이 있긴 있어요. 목이 막 따끔따끔해갖고 밥도 제대로 못 먹고 그랬거든요. 그렇습니다. 어저께 고기를 먹었어야 됐나? 삼겹살. 오늘 집에 가서 고기 먹어야 되겠다. 삼겹살. 여기 원래 계획대로라면 여기서 김밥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멀다고? 여기 중간 기점인데 여기 이렇게 쉴 데가 있어요. 2.5km 정도 걸어왔을 때 여기 있고요. 컨디션이 안 좋아서 4분의 1 지점에서 도시락을 먹었습니다. 정상에서 4시 반쯤 도착해서 한 10분, 20분 사진 찍고 내려오면 6시 좀 안 될 것 같아요. 네. 안 좋은 소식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셀카봉을 지금 밑에서 안 들고 왔습니다. 그냥 대충 찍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피톤치드. 바람이 엄청 세거든요. 여기, 소나무, 아, 잣나무. 잣나무 사이로 바람이 불어오는데요. 굉장히 상쾌합니다, 냄새가. 아, 저는 이제 비로봉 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아, 여기 괜찮네. 여름에도 시원하겠다, 여기.
와, 구름 꼈어요. 한 높이가 지금 한 1000m 될 거예요 아마. 저 반대편은 구름 안 꼈는데 이쪽만 꼈어요. 이제 능선길 따라다니니까 좀 편한 것 같아요. 길이 바람도 많이 느껴지고 좀 안 걸으면 춥습니다. 위에랑 밑에랑 날씨가 확 틀리는구만. 한 1km 정도 남은 거리인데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렇습니다. 깍다구리인가? 나무를 막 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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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위에서 막 톱밥이 막 뚝뚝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보니까 저 새가 나무 쪼고 있더라고요. 짠! 이게 구름인가? 안개비? 아, 추워. 아, 이 사진 안 찍었네. 아, 여기가 소백산 정상입니다. 소백산 비로봉. 정상은 이렇고요. 아무것도 안 보이죠? 정상 이래요. 아, 제가 셀카봉을 안 가져갖고 아까 다른 분한테 부탁해서 사진을 찍긴 했는데 그렇습니다. 소백산 비로봉. 내려갈 때 안전을 위해서 등산 스틱을 하겠습니다. 지금 낙엽도 쌓여 있긴 하고 축축해 갖고 미끄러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등산 스틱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려오니까 또 날씨가 기가 막히죠? 저쪽에 다 보여. 저 멀리까지 다 보여. 꼭대기는 왜 그러는 거야 대체? 구름이 걸려 있어서 그런가? 저기 해 떠 있는 것도 보이고.
아, 날씨 좋다. 내려오니까 날씨 좋아. 내려왔으니까 여기서 간식을 먹겠습니다. 꼭대기에서 날씨가 안 좋아갖고 간식을 못 먹. 아, 자, 간식을 꺼내보겠습니다. 간식이죠. 요즘 아주 맛있는 간식. 이게 홍시입니다. 홍시를 구멍을 뽕 뚫고 이렇게 빨아먹는 거예요. 빨대로 빨아먹고 깨끗하게 먹었습니다. 손도 물티슈도 필요 없고 그렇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자, 이제 가지고 내려가야죠. 정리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이제 지금 시간이 5시가 좀 넘었는데요. 요새 해가 빨리 떨어져요. 6시 되면 깜깜합니다. 이제 다 왔죠. 이제 조기 찬 대던 데가 조기입니다. 바로 올라간 지 4시간 정도 걸렸고요. 올라갈 때 좀 보통보단 조금 더 힘듭니다. 내려올 때는 뭐 계속 그냥 내리막길이라서 내리막에서 오르막이 한 번도 없어요. 그냥 쭉 계속 내리막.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냥 무난한 등산 코스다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다음 산행에서는 좋은 날씨가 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